안녕하십니까. 오늘은 하롱베이 가려고 아침 일찍 나왔어요. 오늘 배 타고 하롱베이 한번 가보겠습니다. 오늘 하롱베이 가서 카약 타고 이제 동굴 좀 구경하고, 사실 하노이가 할 게 많이 없는 것 같아요. 하노이는 짧게 놀고 다낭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오늘 가보시죠. 아이고, 원래 여덟 시 십 분 출발인데 버스가 늦게 와서 여덟 시 오십 분에 출발합니다. 지금 오늘 제가 탈 버스입니다. 아, 딸 사람이 많다. Thank you. 저는 one day tour고요. 그래서 저 앞에 지금 말씀해주시는 가이드분 따라서 갔다가 저녁에 다시 이제 하노이로 돌아오는 코스입니다. 그리고 이제 카약이랑 kayaking이랑 bamboo boat 중에 선택을 해서 탈 수 있다고 해요. 그건 일단 가서 한번 확인을 한번 해볼게요. 휴게소 같은 데 온 것 같은데요? 어, 어, 피곤해. 여기 그냥 고속도로 휴게소 같은 데고요. <clears throat> 화장실 가라고 많이들 내리네. 구경을 할까 했는데, 아, 그냥, 그냥 오 분밖에 없고 또 버스, 나 버스 어떤 거였지? 어, 아, 일단은 버스를 타겠습니다, 그냥. 어. 아, 아, 여기는 이제 하롱베이 가기 전에 museum 같은 데 하나 들렸어요. 그래서 그냥 지나가는 코스인 것 같아요. 여기 사람들도 많이 있고, 여기 보시면은 아, 요런 조개, 진주나 뭐 이런 박물관인 것 같아요. 예전에는 flicker 현상이 많았는데 제가 이거 헤르츠를 잘못 설정했더라고요. 그래서 지금은 헤르츠를 수정했고요. 아, 나도 궁금해.
And only thirty percent, thirty percent that we can harvest the final product as the pearl. And uh, you can see.
여기는 이제 저희 조개 이런 거 캐면은, 조개 맞나? 가리비나 이런 데 보면은 그 있잖아요. 진주, 진주. 진주 같은 등급별로 있고 그걸 감별하는 곳이고, 여기 또 보시면은 그 거기서 직접 캐온 것들을 직접 팔고 있어요.
근데 저 지금 버스 사람들이 다 어디 간지 모르겠어요. 나 내 버스 어디 있는지 모르는데 버스 사람을 좀 찾아볼게요. 나 왠지 버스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 네, 우리 가이드도 못 찾고 있어 지금. 가이드는 어디 있지? 일단 가이드를 좀 찾아봐야 되는데, 일단 제가 타는 버스가 사진을 찍어 놓을 걸 그랬나 봐요. 투어에서 이탈해가지고 <laughs> 지금 버스 찾고 있거든요. 아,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 버스가 어떤 거였는지도 기억이 안 나. 영상을 돌려볼 수도 없고. 일단은 그러니까 가이드 얼굴만 기억나고 왜 나머지는 기억이 안 나. 네, 반미 하나 시켰고, 아, 배고파가지고 하나 뭐 먹으려고. 아니, 나 지금 이럴 때가 아니라 내 버스 찾아야 되는데 버스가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 아, 까만 반미는 아닌 것 같고, 반미긴 한데 그냥 핫도그 같은 개념이에요. 원래는 샌드위치에서 푸짐하게 들어가는데 여기 관광지다 보니까 가격은 천오백 원 정도 합니다. 태국에는 무빙이랑 꼬치가 있으면은 베트남에는 반미라는 샌드위치가 있어요. 그냥 간단하게 길거리 음식에서 먹을 수 있듯이. 이건가? 아, 여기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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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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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잠시만. 이걸 좀 찍어 놓고. 아니, 차를 몰라가지고 한참 찾고 있어가지고 일단 맘 편하게 잠깐 구경 좀 하다가 이따가 사람들 오면 다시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다시 선착장으로 가서 배를 타고 가보겠습니다. 오, 선착장 다 돌아온 것 같아요. 이제 여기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저 돌산 있는 데가 이제 하롱베이 그쪽으로 유명한 그거거든요. 어, 일단 선착장에 도착했고, 아이 아이 어, 같이 가시는 분들인데 타이완 사람들이네요. 타이완 사람들. 타이완 사람들 좀 착하신 것 같아요. 인사도 해주시고.
와, 사람 많다. 사람 진짜 많다. 이제 저 가이드분이 티켓을 끊어가지고 다시 온다고 해요. 그래서 저희 왔던 사람들 다 포함해서, 포함해서 티켓 가져오고 여기서 다시 출발하는 걸로. 저는 자리 이탈 안 하겠습니다. 아까처럼 좀, 제가 좀 민폐였거든요. 햇빛이 뜨거워서 모자 하나 구매했습니다. 오늘은 이 모자로, 햇빛이 뜨겁진 않은데 한번 써보고 싶어서 샀어요. 이제 저는 배 타러 갑니다. 그 하롱베이 들어갈 때는 플라스틱을 갖고 갈 수가 없어요. 아마 자연보호 이런 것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그런 거고, 이십구만 동짜리네요. 이십구만 동이면은 아, 만 원, 만 오천 원 정도 하네요. 만 오천 원 정도 대략 가격이. 어, 오늘 제가 탈 배입니다.
Here guys, our boat. Watch your steps, guys.
네, 일단 배 탔고요. 어, 여기 밥도 주네. 나쁘지 않네. 일단 테이블에 네 명씩 앉을 수 있는데 저는 혼자 와가지고 이제 보트 출발하고 <clears throat> 출발하거든요. 가서 일단은 하롱베이 근처 와서, 근데 제가 생각해보니까 제가 이거 백만 동에 왔어요. 오만 원 정도에 왔어요. 근데 티켓값이 삼십만 동이고, 어, 여기 보시면은 점심도 줘요. 여기 아직 세팅되진 않았는데 더 줄 것 같고, 그리고 이제 이따 하는 액티비티도 다 포함되어 있는데 그러면은 가격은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저기 보이시는 아, 밥을 먹고 나왔는데 제자리에서 너무 멀어가지고 아무것도 안 돼요. 손도 안 닿고 그래서 대충 먹다 나왔거든요. 어, 여기 근데 이뻐요. 지금 보시면은 어, 여기 지금 일단 지금 위로 올라가서 보여드릴게요. 네, 다들 지금 와, 여기 보세요.
이게 베트남이지. 여기가 하롱베이거든요. 근데 지금 어디까지 가는지 모르겠어요. 지금 다들 밥 드시고 계시는데, 여기 오늘 갈 곳은 어, 하롱베이에서 이제 보트 투어 좀 하고, 보트 투어 했다가 다시 동굴, 동굴 갔다가 기타 여러 activity 하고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우리 선장님. Hi, xin chào. 우리 운전하시는 선장님이십니다. Hi. 어, 여기는 시장 상인들도 있나봐요. 이런 식으로 뭐 음료수를 팔려고 하는 것 같은데요. 아, 과일 파는 수상시장이네요. 그 사람들이 뭐 사는 것 같은데요. 이런 식으로 거래하나 봐요. 여기 배가 속도를 맞춰가지고 같이 달리고 있네요. 지금 저 물건 판매하려고 보시면은 아, 하롱베이 하면 항상 나오는 모양이 있잖아요. 그 돌 모양 이렇게 가운데 뚫려 있고, 그게 여기 이거거든요.